원 스트라이크입니다.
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 듭니다.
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. 초구 갑니다. 바깥쪽에 스트라이크.
상당히 좋은
이 구는 바깥쪽에 볼. 원볼 원.
했어요.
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.
꼼짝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.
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. 빠른 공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초구 변화구 원볼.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. 원앤 원 카운트. 바깥쪽
어렵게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.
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! 초구 갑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
타자가 때리는
다시 변화구 원앤 원. 삼 구 스트라이크. 원앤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.
뺀 것 같아요.
몸쪽 조금 깊었습니다.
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풀카운트. 골라냅니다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하고
초구입니다. 높게 들어옵니다. 원볼.
지금 포심인데 약간 빠졌습니다.
이 구째. 이 구는 변화구. 투볼이 됐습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. 삼 구째. 투볼 이후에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. 투 앤 원.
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.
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다른 생각을, 다른 구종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꼼짝을 하질 못했어요.
속지 않습니다. 풀 카운트로 갑니다.
어려운 상황인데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.
주자 뛰었고.